안녕하십니까, 아이디렉입니다. 자, 오늘은 카나리아바이오 요거 분석을 드릴 겁니다. 일단 카나리아 바이오는 제가 옛날에 이렇게 하락이 나오기 전에 분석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하락이 나오기 전에 제가 파동 설명을 하면서 여기서 세력들이 물량을 털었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 타이밍을 잘 잡아라. 일 파, 이 파, 삼 파가 다 나온 게 아니야. 앞에서 이미 상한가를 이렇게 올렸다는 얘기는 이거는 누군가 물량을 다 쥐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얘가 보면은 원래 이천 원대, 예, 이천 원대에서 주가가 오만 이천 원까지 너무 많이 올라간 거죠. 이십 배 이상이 올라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의 목표가가 어딘지 알 수 있는 겁니다. 대략적으로 제가 생각하기에는 사만 원 이상, 예, 사만 원 이상 또는 여기 삼만 오천 원 이상부터는 세력들이 물량을 털 목표를 가지고 있다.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 아시겠죠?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 지금 주가 얼마죠? 삼만 삼천삼백오십 원이에요. 오늘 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해서 끝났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제가 방금 뭐라고 했죠? 세력들의 목표가는 삼만 오천 원 이상이다. 그럼 여기서 주가 더 올라갑니까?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왜냐? 한 번 더 올린 다음에 얘네들은 털 거니까. 그러면 주가를 올리면서 얘네가 하는 게 있죠. 뭐죠? 개미들이 사게끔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럼 뉴스 같은 걸 띄웠을 겁니다. 이거 고점에서 띄워야 돼요. 그래야지 개미들이 주가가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물, 사거든요. 그리고 오십이 주 신고가를 보통 개미들은 보지 않습니까? 일 년 이내 고가 얼마죠? 오만 이천 원이에요. 그럼 개미들은 야, 오만 이천 원 했던 종목이 지금 삼만 삼천 원입니다. 이렇게 생각한다니까요. 그럼 저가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죠. 야, 하지만 그게 아닙니다. 보시면 야, 이렇게 활활, 난소암, 획기적 치료제 나오나, 오레고 보마, 글로벌 임상 삼 상, 환자 모집 마감. 계속적으로 지금 뉴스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예, 항암제 올림픽, 그죠? 주가 신바람, 이렇게 면역 항암, 항암제 관련주, 어, 이렇게 굉장히 좋은, 어, 이런 내용들의 뉴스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대감을 막 불러일으킵니다. 예, 기대감을 불러일으켜서 이 종목을 사게끔 만들고 위에서 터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얘가 지금 주가 더 갈 수 있는 이유는 앞에서 일단 꼬리를 이렇게 두 번 정도 달았지 않습니까? 근데 거래량이 별로 안 터졌죠? 예, 이거는 한번, 한번 쉬는 타이밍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개미들이 안 달라붙은 거야. 그러니까 아, 이거 물량을 다 못 넘기겠네. 그럼 일단은 뺐다가 다시 올리자. 뺐다가 다시 올리자. 물량 조금 더 모아서 올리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게 한번 보면은 얘가 시가총액이 일조가 넘어요. 원래 이 정도의 시가총액이 아니었습니다. 옛날에는 이천 원일 때는 어, 지금 이천 원대 삼천 원이었다고 쳐도 십분의 일, 옛날에는 한 천오백억 정도 됐었는데 열 배 이상 시가총액이 불어난 거예요. 그럼 일조 원을 누군가가 사줘야지 얘네가 물량을 다 털 수 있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어, 그, 어, 지금 유통비율이 사십오 퍼센트니까 뭐 일조 원까지는 아니겠네요. 그래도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칠천억 정도는 되지 않을까. 그럼 칠천억을 털려면 이 기간만으로는 부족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숨고르기를 하고 한 번 더 다시 물량을 털기를 제가 보기에는 도전하는 게 아닐까. 예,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근데 제가 백 퍼센트가 아닙니다. 그리고 카나리아 바이오 M이 대주주예요. 그래서 아마 카나리아 바이오 M도 같이 물량 털기를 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어, 유상증자, 유상증자. 근데 뭐, 뭐, 네가 뭐라냐. 얘네가 하고 있는 사업이나 이런 건 진짜다. 뭐 진짜일 수도 있겠죠. 카나리아 바이오엠은 그리고 어, 보면은 이제 코스닥이나 코스피가 아니죠. 예, 얘네는 벌써, 와, 이거 봐봐. 이거 <laughs> 왜 이렇게 하한가를 마-, 맞았어? 예, 음, 이건 다시 작업을 아마 치겠네요. 예, 옛날부터 이렇게, 이거는 그 거래량이 굉장히 적습니다. 이게 케이오티씨나 뭐 이럴 거일 것 같아요. 이게 기업 분석 보면 나오거든요. 보면은 자, 케이오티씨죠. 예, 케이오티씨가 원래 옛날부터 이런 작업치는 시장으로 변질이 돼버렸어. 아쉽지만. 자, 그래서 어쨌든 카나리아 바이오를 우리는 보고 있는 거니까, 예, 여기서 이제는 제가 보기에는 조금 더 주가 상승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주가가 밀리는 모습이 갑자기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분봉을 보시면서 판단을 해야 됩니다. 왜냐면 분봉상에서 빠지는 모습, 어, 지금 이게 단타나 scalping 자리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중장기나 스윙 자리로는 약간 부담스러운 자리이기 때문에 얘는 단기 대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분봉을 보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일단 저는 삼만 오천 원이 넘어가면, 예, 포지션 자체를 약간 언제 내가 매도할까, 매도 타이밍을 슬슬 잡아볼까, 이런 생각을 갖기를 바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제가 만약에 이 종목에 물리신 분이 저한테 연락이 와서 좀 봐줬으면 좋겠다 했어도 저는 아마 매도 포지션 위주로 볼 것 같아요. 매수로 한다기보다는 추가 매수나 이런 거는 어, 진행을 안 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제 의견이니까 최종 판단 여러분들이 해주시고요. 오늘 저 같은 경우는 예, 이거 솔트웨어, 아, 이게 이제 매도하고 거의 상한가 저는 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상한가까지는 못 갔지만 적당 가격에 매도를 하고 나왔습니다. 우리는 상한가 그 위에까지 꼭대기에서 판 건 아닙니다. 그리고 블로콤 판매했습니다. 블로콤, 솔트웨어, 그리고 블로콤까지 두 종목을 매도를 했고요. 예, 블로콤도 그렇고 솔트웨어도 그렇고, 예, 저는 혹시나 밑으로 빠지면 다시 매도 타점을 잡아도 되지 않을까, 예, 이렇게 생각하는 좋은 종목이니까 여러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는 아이디렉이었고요. 여러분들 혼자 관리가 안 된다, 언제든지 편하게, 저는 무료야. <laughs> 무료로 절 이용해요. 얼마 좋아. 예, 여기서 마칠게요. 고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얼마 벌었는지 시장이 많이 어려웠습니다. 유진투자증권 삼천사백칠만 이천삼백칠십칠 퍼센트 수익으로, 키움증권도 천사백팔십오만 사천사백삼십일 원입니다. 미래에셋증권 이천사백사십이만 칠천이백삼 원입니다. 세 개 계좌만 공개를 하였는데 다른 계좌까지 합치면 좀 더 될 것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다 사기라고 저는 투자자산운용사 자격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산운용회사 설립을 목표로 제가 경험한 기업들은 씨제이, 엘지, 은행원까지 다양한 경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분석하는데 유리하지 않을까 싶고, 일억을 투자하는 사람이 한 명이면 투자금이 일억이죠. 백 명이 모이면 백억이 됩니다. 현재 백삼십 명이 넘어가는 총 운영 자금은 사백억 가량이 됩니다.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 이길 수밖에 없겠죠. 혼자 하면 이길 수밖에 없다니까. 같이 하고 싶으면 공일공 구구삼칠 육삼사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길. 무료인 거 아시죠? 원금 보장이란 말은 불법, 하지만 가능하게끔 기금을 조성해서 진행한 종목이 최종 손실이 됐다? 돌려주면 되는 거니까. 사기꾼 구별하는 법. 얼굴 안감, 연락처를 저장하고 카톡 프로필을 눌렀는데 송금하기가 인증이 안 되어 있음. 사는 곳 공개하지 않아. 자기 수익을 영상으로 공개 안 할 때 이미지로 공개하는 건 다 포토샵이라고 생각. 비싼차, 시계 등 돈 자랑을 하는 경우, 오후 여덟 시 넘으면 연락이 안 되는 경우, 선불 입금을 요구하는 경우, 백 퍼센트 이상 수익, 수익 안 나면 환불, 수익 보장 등의 허위 과장 광고 안 돼요. 그리고 돈을 써서 광고하는 것. 천억 정도 운영할 수 있으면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손 잡아보실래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